좌회전했을 때 심장이 또 뚝 떨어져. 내가 좋니? 왜 들어와? 저도 회전할 때마다 깜놀 많고요. 특히 두 줄 이상 좌회전 접촉사고도 직접. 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핏대맨입니다. 엄연히 유도차선 그려져 있는데 특히 두 줄 이상 좌회전에서 내 유도차선으로 자꾸 옆에 차가 침범해 들어오죠. 깜짝깜짝 놀라죠. 일반적으로 유도차선은 운전자의 편의를 돕기 위해서 그려놓은 건데 실제로는 도로 사정에 맞지 않게 그려져 있는 곳도 많은데다가 운전자끼리의 약속이 깨지는 경우의 빈도가 높습니다. 대개 운전자가 구분도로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짧게 돌려는 나쁜 습관이 굳어져서 유도차선보다 훨씬 짧게 돌고 또 좌회전 후에 바로 우회전을 해야 하는 도로에서는 회전 중임에도 불구하고 급격히 바깥쪽으로 미리 차선을 바꿉니다. 매우 위험하죠. 특히 회전할 때 유도차선을 보는 동작과 전방주시를 동시에 해야 해서 같이 좌회전하는 차는 신경을 못 쓰거나 사각에 든 채로 회전하기 때문에 사고율이 엄청 높습니다. 멀티플이 안 되는 거죠. 저도 회전할 때마다 깜놀 많고요. 특히 두 줄 이상 좌회전 접촉사고도 직접 엄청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도차선 회전법 들어갑니다. Check it out. 첫째, 딴 차보다 늦게 간다. 신호를 받아 출발할 때부터 아예 다른 차보다 한 호흡 늦게 가세요. 회전하는 동안은 계속 옆차의 움직임을 주시하면서 피해가는 게 최고의 운전법입니다. 접촉사고 안 내려면 이 방법보다 더 좋은 게 없죠. 둘째, 딴 차보다 빨리 간다. 이건 내가 맨 앞에 섰을 때의 경우입니다. 이것도 역시 절대 사고 날 일이 없겠죠. 셋째, 안쪽에서는 좁게, 바깥쪽에선 크게 돈다. 두 줄 이상 좌회전일 때 적극적 방어운전 핵심 노하우입니다. 상대차의 사각을 피하면서, 즉 지그재그로 배치된 상태를 유지하면서 회전해야 하는 것도 함께 잊지 마시고요. 넷째, 약간 크게 돈다. 이건 한 줄 유도 차선의 경우입니다. 종종 회전 각도가 맞지 않게 그려진 유도 차선이 있으니까 약간 좀 크게 돌아야 하고요. 좌회전했을 때 심장이 또 뚝 떨어져.
반대 차선에서 신호전에 미리 유턴하는 차, 또 불법 유턴차도 나타나죠. 미리 시야 확보해야 하니까 약간 크게 도세요. 게다가 횡단보도 건너다가 미처 다 못 건넌 보행자, 중앙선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죠. 어떨 땐 차와 차선만 보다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꼭 대비하시고요. 아울러 A필러에 가려진 시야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몸을 쓰는 거 이렇게 잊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오늘도 핏대맨 주절송 읊으면서 다음 방송 시간까지 Perfect Driving Show. 유도차선 잘 가는데 내가 좋니? 왜 들어와? 먼저 가라. 늦게 가고 앞섰으면 빨리 가자. 돌 때마다 피해 돌자. 내 옆으로 오지 마라. 안쪽에선 좁게 돌고 바깥에선 크게 돌자. 돌고 나면 불법 유턴. 뜬금없는 사람 조심. 앙!